일 년 육 개월 동안 군복무 건강하게 잘 하고 왔습니다. 네, 지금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, 네, 최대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군대 가면서부터 계속 운동을 해왔었고, 군대 가면서 바로 무릎을 양쪽 다 수술을 해서 그때부터 재활을 거의 지금까지 한 일 년 반 동안 뭐 재활이라고 보기보단 몸 관리한다는 차원에서 꾸준히 해왔고, 중간에도 이제 저 혼자 동기부여를 위해서 뭐 대표팀에 뽑히는 걸 포커스로 맞춰서 몸을 마-, 계속 만들다 보니까 몸 상태는 지금 좋습니다. 훈련을 많이 했다기보다는 그냥 감을 안 잃으려고 꾸준히 했던 것 같고, 뭐 제가 최근 들어서는 좀 타이트하게 운동을 하고 있긴 한데 그냥 그 전에는 감을 잡기 위해서 계속 꾸준히 해왔습니다.
복귀하는 감이라든가
지금은 잠시 나갔다 들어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뭔가 저도 설레기도 하고 하는데 좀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? 확실히 이제 나갔다가 온, 팀을 나갔다 오니까 저도 같이 이제 여름에 운동을 몇 번 하긴 했었는데 계속 있었던 팀인데도 어색하기도 한 것 같아요. 좀 설레기도 하고. 네. 잘 말해야 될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저 나갔는데 별, 별 다를 게 없더라고요. 뭐 작년에도 그렇고 뭐 올해도 그렇고 제가 이제 없는 동안은 저희 팀 경기는 거의 다 챙겨봤어요. 작년에도 좀 형들이 잘 해줬고 올해도 형들이 잘 해줘야 되는데 좀 많이 초반에 힘들어하는 게 보여서 좀 힘들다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형들도 좀 하나 한 게임 한 게임 이겨낸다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좀 형들도 컨디션이 돌아올 것 같고, 저도 들어와서 이제 좀 같이 맞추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형들도 잘하는 형들이니까 다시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들어와도 뭐 크게 바뀌는 건 없을 거고 그냥 하는 틀에서 제가 하던 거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뭐 감독님 말대로 바뀔 수도 있고 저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한테 많은 부담을 주셔서. <laughs> 아니, 부담감은 별로 없어요. 제가 부담감을 막 느끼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사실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해도 저는 제가 하던 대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직 이제 사람 제가 관중이 많은 데서 안 뛰어봤잖아요. 그래서 아직 그런 감흥이 없는 것 같아요. 목표는 일단 개인적으로는 뭐 제가 이제 매년 프로 오면서 저 자신한테 목표를 세운 게 매 시즌마다 성장하는 게 제 목표라고 했었는데 올 시즌도 이제 작년보다 더 잘하는 게 당연히 목표고요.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안 다치고 잘 적응하는 게 첫 번째 목표인 것 같아요. 네.
얘기하시는데 혹시 복귀해
그거는 고참 뭐 후배들을 떠나서 누구든 코트에 들어간 선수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형들이 좀 전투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좀 너무 힘들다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전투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, 누가 중심을 잡아서 확실히 그걸 이끌어줘야 되는데 누가 됐든 다 한 명 한 명이 그런 마음을 갖고 해야 원래 에스케이의 모습이 나올 거라 생각해요. 다 누구나 원래 들어가면 전투력 있게 하고 파이팅 있게 해야 되는데 좀 그런 게 많이 부족하지 않나 지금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일 년 반 동안 뭐 상무 소속으로 간 게 아니라 상근 소속으로 가서 뭐 경기력이나 체력적인 부분에서 부족할 거라고 하시는데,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자신은 있고, 형들도 많이 처져 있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서 좀 그런 역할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, 팬분들도 그런 부분을 많이 찾아주시니까 제가 들어가서 부분부터 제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